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청형이랑 같이 볼 거예요, 여러분. 궁금하네요. 어떤 얘기를 할지.
기자회견 한다 그래서 놀랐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건 처음인 것 같아, 진짜. 어떤 말하고 싶은 게 있는 건지.
그쵸. 근데 이제 아무래도 지금 처한 상황이 좋지 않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사실 할 이유는 없는데 이분들이 또 이제 한국에 상주하지 않고 뭔가 나름대로는 정면 돌파를 하려는 것 같은데.
리스펙.
제 생각에는 저기 코치진이 선임되고 코치진이 아직 우리나라 미디어를 볼 기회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코치진에 대한 소개와 함께 코치진의 앞으로의 포부, 어떻게 역할 분담을 할 건지, 우리 선수들을 어떻게 봤는지 이런 내용들을 얘기하기 위해서 오늘 기자회견 하는 게 아닌가.
근데 이제 원래 국가대표팀 감독들이 이렇게 단체로 나와서 인터뷰하는 건 저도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질문이 있긴 있을 건데 주요 내용은 부임 이후 각자 맡은 영역에서 바라는 한국 대표팀에 대한 생각, A매치 4경기에 대한 전체적인 평가와 향후 대표팀 운영 방안에 대해서 얘기하겠다.
부분이 상당히 많이 놀랬고요. 지난 3개월 동안 이제 가장 주된 업무는 제가 이태리에서 거주를 하면서 이제 김민재 선수가 활약하고 있는 나폴리에서 멀지 않은 곳에 살기 때문에 김민재 선수에 대해 예를 드는 거지만은 그런 부분들이 저희 대표팀의 지난 두 번의 소집 동안 좀 부족했던 아직 승리를
이거를 통해서 뭔가를 되게 하고 막 이런 거보다는 그냥 소통하려고 열었다 정도로만 보면 되지 않을까.
지금까지는 후토크를 별로 할 게 없어 보입니다.
따내지 못했지만 경기 동안.
딱히 없어 보여요. 뭐 얘기할 게 없는.
사실 그렇긴 한데.
네, 클린스만 감독이 이제 4경기째 무승입니다. 부임 후 4경기 무승. 그리고 6월 20일, 오늘이죠. 오늘 오후 2시에 기자회견을 가졌는데, 기자회견을 왜 가졌는지에 대해서 일단 먼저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일단 원래 3월에 이제 부임을 하고 경기를 마친 뒤에 취임 직후죠. 4월에 원래 기자회견을 가지려고 했었대요. 근데 3월에 이제 클린스만 감독의 표현에 따르면 다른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 시기에 이제 KFA 관련해서 어떤 이슈들은 사실 뭐 승부조작 사면 승부조작 이 가담자들에 대한 사면권에 대해서 사실 굉장한 논란이 일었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이런 문제들 때문에 그때 기자회견을 갖지 못했다라고 클린스만 감독은 좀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문제를 대표적으로. 그래서 이번에 원래 4월에 하려 했었던 기자회견을 이제 6월에 좀 갖게 됐다라고 좀 얘기를 했고, 이 기자회견의 목적은 코칭 스태프들, 사실 코칭 스태프가 이제 새롭게 구성이 됐는데 그 코칭 스태프들이 이제 우리나라 미디어들과 만날 기회는 공식적으로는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코치진이 일단 인사를 하고 그와 동시에 개개인별로 포부를 밝히는 그런 자리를 가지려고 했다라는 게 이제 그 이번 기자회견이 열리게 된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
네, 대한축구협회에서는 4경기에 대한 분석이나 향후 포부에 대해서도 얘기했다고 했는데 클린스만 감독이 일단 기자회견을 준비한 거는 형철이 얘기한 것처럼 어쨌든 간에 이제 새로운 코치들이 왔고 부임했고 이제 한국 미디어나 한국 국민들과 이제 직접적으로 만나는 자리를 만들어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때 얘기들이 좀 있었는데, 일단 첫 번째 얘기는 첫 번째 그 승리가 사실 아직 안 나오지 않았습니다. 외국인 감독 중 부임 후 4경기에서 이제 1승이 없었던 사례가 이제 최초이기 때문에 클린스만 감독에게 그 부분에 대해서 알고 있냐는 질문을 했을 때 클린스만은 몰랐다.
네.
솔직하게 얘기를 했고요. 결과를 가져오도록 노력할 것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첫 승에 대해서 뭔가 언급이 나왔을 때 그 얘기를 했었죠. 4경기를 치르면서 우리의 내용이 좋았던 시간이 있었다.
네.
그래서 그때 기회를 창출했고 내용도 좋았다. 뭐 이거는 실제로 맞긴 해요. 우루과이전 후반전이나 뭐 이번 엘살바도르전도 사실 후반전 초반의 경기 내용은 좋았으니까. 근데 그 좋은 시간 동안 득점을 하지 못했다. 그래서 첫 승을 위해서 뭔가 우리의 개선점에 대해서 클린스만 감독이 이번 기자회견을 통해서 밝힌 내용은 문전 앞에서 결정력을 높여야 한다 라는 얘기를 다 클린스만 감독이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수비적으로 이제 엘살바도르전처럼 막판 실점은 앞으로 나오지 않아야 한다라는 얘기를 이번 기자회견에서 클린스만 감독이 했었죠.
네, 할 만한 얘기였고 사실 원론적인 얘기들이 좀 많긴 했어요.
할 수 있는 얘기긴 하죠. 네, 맞아요.
네.
근데 이제 팬들이 바라는 내용은 간격에 대한 문제라든지 풀백에 대한 활용법의 문제라든지 아니면 이강인, 이재성의 측면 배치에 대한 얘기라든지 좀 그런 구체적인 내용을 좀 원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클린스만 감독이 얘기했던 내용은 사실 제가 보기에는 팬들이 생각하기에 있어서 좀 구체적이지 않다고 느끼지 않았을까.
사실 그렇게 사실 클린스만 감독이 설명을 못 한다기보다는 오늘 이 자리에서 뭔가 전술 설명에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던 거 좀 같고요.
맞아요. 그 목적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앞서서도 이제 클린스만 감독이 이번 기자회견을 왜 열었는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본인은 코치진들이 이제 새롭게 선임이 되면서 미디어들과 또 팬들과 만날 자리를 만들고 싶었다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되는 전술적인 질문에도 사실은 지금 이제 계속 배워가는 과정이고 선수들을 알아가는 과정이고 어쨌든 아시안컵에서 우승하기 위해서 둘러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선수에 맞춰서 전술을 짜고 있다.
네.
이 정도로만 좀 대답을 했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가장 궁금했던 내용 중에 하나가 역시 전술에 관련해서 클린스만 감독에게 어떤 전술적인 철학을 가지고 있느냐에 대한 질문이었는데 이거는 뭐 두 가지가 있겠죠. 하나는 정말 클린스만 감독이 선수들에게 맞춤형 전술로 좀 뭔가 본인의 플랜을 생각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두 번째는 혹시 뭔가의 철학이 있다 하더라도 이번 기자회견은 역시 전술에 대해서 밝히는 기자회견이 원래 목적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대답을 그 부분에 있어서 구체적으로 안 한 게 아닐까라고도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사실 제가 기자회견하면서 이렇게 기자회견하는 거는 처음 봤고, 근데 이제 클린스만 감독이 이렇게 말하는 걸 보면서 아, 왜 했구나라는 건 감을 잡았어요.
선임 기자회견도 아니고 사실. 예. 예.
근데 대체적으로 대회를 앞두거나 아니면 훈련 중에는 전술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이제 뭔가 따로 앉아서 하는 인터뷰에서는 감독도 그렇고 아마 그런 부분보다는 큰 그림을 얘기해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물론 여러분은 답답하긴 하셨겠죠.
예.
네.
아마 팬들이 답답해하는 부분은 어떤 철학이 있는지를 좀 들어보고 싶었을 텐데, 근데 클린스만 감독이 이번 기자회견을 통해서 얘기했던 내용은 일단 나는 공격적인 축구를 좋아한다. 전방 압박을 선호한다. 그리고 전방 압박을 많이 요구하는 만큼 체력적인 부담이 좀 많이 요구되는데 선수들의 상황에 따라서 이거는 조절할 수 있다.
함께하는 선수들이 이제 어떤 성향을 가지고 또 어떤 컨디션을 가졌는지가 중요하다. 그래서 포메이션과 전술을 좀 유동적으로 구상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맞습니다.
또 상대에 맞춰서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할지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논의하고 있다. 그래서 어떤 축구를 하는지에 대해서 공격 전술이 일단 다양하게 있고 상황에 맞게 우리가 그 전술들을 다양하게 쓸 수 있고 또 그 가운데 선수 컨디션에 대한 얘기들도 좀 구체적으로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철학에 대해서는 어쨌든 지금 가지고 있는 선수들 또 뛸 수 있는 선수들의 컨디션에 따라서 우리가 혹은 또 상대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포메이션이나 전술을 바꿀 수 있다라는 언급을 했었고, 근데 여기서 약간 좀 무게가 실린 얘기는 이 얘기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투톱을 조금 어려워한다. 득점이나 공간 창출에 있어서 아직 원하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투톱에 대해서는 조금 우리 선수들이 아직은 적응이 필요한 듯하다라는 뭔가 좀 아쉽다라는 내용을 일단 하긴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전에 뭔가 우리가 유동적으로 선수들 상황이나 상대에 따라서 바꿔나갈 수 있다라는 부분보다는 우리가 일단 현재까지 투톱을 좀 어려워한다라는 진단, 이 부분이 일단 나왔던 부분이 가장 제가 볼 때 구체적인 내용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K리그에 대한 부분도 왜 많이 보지 않느냐 이런 부분에서 답을 했었는데
특히 코치진이 이제 해외에 상주하기 때문에 그것과 관련해서도 이거 좀 아쉽다.
맞습니다.
한국에 와서 코치진도 같이 한국 선수들을 관찰해야 되는 게 아니냐. 또 이제 우리가 이제 6월 친선전 때 사실 안현범 선수를 썼던 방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제주 유나이티드에서 봤던 안현범 선수 스타일과는 사뭇 달랐기 때문에 혹시 코치진이 해외에 있기 때문에 안현범 선수의 플레이에 대한 관찰이 좀 부족해서 전술적으로 안현범 선수의 스타일을 못 살려준 게 아니냐라는 게 원래 팬들의 이제 여론이기는 했었죠. 그래서 궁금했던 게 과연 해외에서 상주하는 게 옳은 것인지 K리그에 대한 관찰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기자분께서 질문을 좀 하셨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대답을 했고 사실 이제 그 선수들이 유럽에도 많이 있다. 근데 이 부분은 저는 답이 될 수도 있고 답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게 어쨌든 간에 유럽에 있는 선수들은 우리가 이제 익히 아는 선수들이고 이제 K리그에서 얼마나 더 많은 선수를 뽑아서 아시안컵까지 볼 수 있느냐, 이 문제가 좀 남아 있고요. 그리고 저는 클린스만 감독이 원론적으로 얘기한 것 중에서 알아가는 과정이라는 건 확실한데 9월에는 뭔가 틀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했었는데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도 어쨌든 자국리그 선수와 해외 선수를 병행해서 차출했는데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로 그런 구상을 하고 있고 현재까지 관찰한 선수들, 레이더망에 있는 선수들에 대해서 일단 30명에서 35명 정도의 이야기를 하긴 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너무 많은 것도 지금 아시안컵을 준비하는데 옳은 상황은 아니다라고 부연을 했죠.
맞아요. 벤투 감독 때 뭐 물론 이제 뭐 70명 정도 관찰했다 하지만 그때는 부임하고 시간이 엄청 지났을 때라고 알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러지 않았다 하더라도 저는 지금 단계에서 30명에서 35명은 우리가 아시안컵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또 부임 후 세 달밖에 안 지났잖아요. 나올 수 있는 인원 구성이라고 봐요. 그 안에서 일단 경쟁을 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더 이 선수풀은 늘어나지 않을까 좀 보고 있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어쨌든 이번에 새로 뽑은 선수들을 좀 과감하게 써본 부분에 대해서는 그 부분은 잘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계획은 하지 않았었다라고 얘기했었죠.
예, 스쿼드 상황 따라인 것 같긴 한데.
상황이 그렇고 부상 때문에. 근데 이제 그 5명이 새로 뛴 선수들에게는 큰 경험이 됐고 한국 축구에도 이제 밑거름이 될 거다.
네.
이런 얘기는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우리나라 대표팀의 depth는 분명 더 두꺼워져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6월에 이게 의도한 게 되었든 계획이 없었던 게 되었든 아니면 있었던 게 되었든 새로 뽑은 선수들을 좀 과감하게 데뷔를 시켜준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그런 기조는 좀 이어졌으면 좋겠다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쨌든 간에 매번 새로운 선수를 뽑을 수는 없겠지만 새로운 감독이 왔고 이제 아시안컵과 월드컵까지 가는 일정을 이분이 함께 해야 되기 때문에 새로운 선수에 대한 뭔가 선발이라던가 관찰은 계속 이루어져야 되고 그 부분은 상당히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해외 코치진 해외 상주 문제에 대해서도 여전히 차두리 코치와 마이크 킴 코치 그리고 또 클린스만 감독도 몇몇 경기 봤었죠. K리그를 시청하고 있고 나머지 코치들이 유럽에서 경기를 시청 후 브리핑을 하기 때문에 각자가 하는 역할이 있다는 언급을 이번에도 분명히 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그 각자가 하는 역할이 있다는 게 이제 우리가 이런 시스템이 처음이기 때문에 일단 이거는 결과라든가 이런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될 것 같고, 사실 일본 얘기도 했는데 뒤셀도르프의 뭔가 일본 축구협회 사무소 설치하는 부분은 저도 부러운 부분이긴 하거든요.
오른지. 예. 예. 그렇죠. 우리도 필요한 건 맞죠.
근데 우리가 이제 그만큼 많이 나가 있느냐, 이런 부분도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직접적인 비교는 좀 힘들다. 예, 뭐 나중엔 필요할 수 있겠지만 현재로서 우리에게 과연 필요한 과정인지는 좀 뭐 직접적인 비교는 어렵다라고 얘기하고 싶고요.
맞습니다. 네.
이번 내용들을 이제 정리하자면 역시 클린스만 감독이 뭔가 경기 내용이나 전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사실 팬들이 그동안 궁금했던 부분까지 긁어줄 만큼 구체적이고 명확한 대답을 하진 않았어요. 엄연히 따졌을 때 그 기준에서 보셨던 분들이 굉장히 아쉽다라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뭐지? 이런 생각을 하고 많이 보셨기 때문에 특별한 얘기가 있을 것이다, 전술적인 설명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셨겠지만 클린스만 감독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원론적으로 소개하고 앞으로 방향성에 대한 일종의 정견 발표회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신 것 같고, 그건 그 자체는 무리가 없었다고 봐요.
아, 네, 네,
근데 저는 다만 가장 중요한 말을 클린스만 감독이 마지막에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15년, 20년 동안 엄청난 축구 발전을 이뤘다.
네,
그래서 다들 축하했고 수고했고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랬기 때문에 자신이 받는 요구도 높아질 거라는 거에 대한 인식도 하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네요.
왜냐하면 우리가 2002년에 히딩크를 감독을 모셨을 때 엄청난 일을 벌였지만 그 이후로도 20년이 지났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 한국 분들이라든가 한국 축구 산업이라든가 그런 분들이 요구하는 게 상당히 수준이 높다는 것도 물론 알고는 계실 건데 그것도 이제 다시 한번 좀 돌아봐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 해봤습니다.
네. 네. 저는 일단 어쨌든 우리가 또 9월 친선전 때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이전의 경기가 아직 부임 초고 이제 4경기뿐이기 때문에 이 경기력들만으로 벌써부터 클린스만 감독이 이렇다로 딱 단정 짓고 얘기하고 싶지는 않아요.
네. 맞습니다.
여전히 9월에 좀 보고 싶다라는 입장이고, 이번 기자회견 내용에서 뭔가 구체적인 언급은 하지 않았지만 9월에 경기 내용이 좋아진다면 충분히 팬들의 어떤 아쉬워하는 부분들을 내용과 결과를 통해서 만회해줄 수 있는 기회가 여전히 있다고 보거든요.
맞습니다.
네, 근데 저는 이제 그건 있는 것 같아요. 벤투 감독이 어쨌든 4년 동안 팀을 만들었고, 그 벤투 감독의 성향은 기자회견에서도 굉장히 구체적으로 자신의 철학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자기 철학의 선수들이 어떻게 보면 좀 따라가야 되는 상황들도 좀 있었어요. 근데 그만큼 벤투 감독은 자기 스타일이 확고하고 그것에 대해서 분명한 철학이 있다는 거를 기자회견을 통해서도 얘기를 했고, 그리고 클린스만 감독은 이번 기자회견을 통해서 선수들이 뽑아놓은 상황의 컨디션과 그 선수들의 성향에 맞춰서 나는 유동적으로 전술을 바꿀 수 있다고 얘기했지만, 사실 벤투 감독은 정반대의 스타일이잖아요. 기자회견을 하는 스타일, 전술적으로 뭔가 팀을 운영하는 스타일 확실히 다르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 감독도 있고 저 감독도 있습니다. 철학이 다른 부분에 대해서 무엇이 옳다라고 얘기할 수 없고, 중요한 건 사실 스포츠이기 때문에 결과고 내용이에요.
결과죠, 사실.
예.
예, 클린스만 감독이 얘기한 것처럼 1월 지금 아시안컵, 내년 1월 아시안컵을 지금 단기 목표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뭐 그날 경기도 같이 봤지만 경기 결과가 당연히 실망스럽죠.
음. 음. 네.
근데 하지만 프로세스 오늘도 그 얘기를 정말 많이 했는데 9월 경기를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음.
9월 경기까지 보고는 중간 평가를 할 수 있겠죠.
맞아요.
그리고 내년 1월에는 뭔가 그때는 정말 시험이니까 그때는 분명히 결과를 내야 됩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그때 정말 결과가 안 좋다고 한다면, 그러면 당연히 그 결과가 안 좋은 이유에 대해서 그 얘기가 나올 거예요. 벤투 감독과 클린스만은 스타일이 너무 달라서 우리가 4년 동안 만들어놨던 벤투의 틀이 결국 클린스만으로 넘어오면서 이어오지 못했다, 이어지지 않았다, 흐름이 끊어지고 말았다라는 건데, 그러면 기존 감독과 너무 다른 스타일의 감독이 선임된 배경과 그 또 선택에 대해서 아마 그 선택을 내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은 비판이 따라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일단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잘한 부분에 대해서는 지키고 새로운 색깔, 새로운 접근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걸 이제 9월과 내년 1월에 증명하는 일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 뭐 기자회견에서 저희가 축구 아무리 대답을 잘했다고 해도 <laughs> 결과가 안 좋으면 또 안 좋기 때문에.
맞습니다. 네. 맞아. 예.
네.
9월이 중요하다.
맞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어쨌든 또 하나는 벤투와 클린스만은 확실히 다른 스타일이 있다.
맞습니다.
결과에 따라서 이 부분이 좀 우리에게 안 좋게 이어질 경우에는 이 부분이 비판받을 소지가 좀 클 것 같다 정도로 이번 기자회견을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하여튼 이 클린스만 감독도 기대가 크다는 걸 이제 알았으니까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결과를 내주면 모두가 더 행복할 것 같습니다.
예. 네.